세 번째로 함께 나누고 싶은 기도 제목은 나를 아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작년 이천십칠 년부터 저희 가정은, 아, 믿음의 표를 세웠습니다. 이천십칠 년에는 하나님을 힘써 알자였고요. 이천십팔 년 올해는 하나님을 힘써 전하자였습니다. 정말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는 이 표대로 우리 가정을 인도하셨습니다. 덕분에 이렇게 버스킹 예배도 드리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응답받는 걸 보면서 이천십구 년 새해에도 저희 가족은 새로운 표를 세웠습니다. 이번에는 나를 힘써 알자입니다. 내가 과연 누구이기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구원하셨을까? 이천십구 년 한 해 힘써 알기를 원합니다. 어, 이거, 이 표를 세우면서 겸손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게 됐어요. 흔히 나를 낮추는 걸 보면서 겸손이라고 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무조건 내가 못났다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누구인지를 정확히 아는 것이 겸손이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나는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졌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귀한 존재입니다. 온 땅을 정복하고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무엇이든 할 수 있지만 동시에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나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지-, 어떻게 지으셨는지 그리고 왜 지으셨는지 알기 원합니다.
작은 갈대 상자 물이 새지 않도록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네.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에 눈물이 흐르고 흘러 동그란 눈으로 엄마를 보고 있는 아이와 입을 맞추고 상자를 덮고 강가에 띄우며 간절히 기도했겠지. 정처 없이 강물에 흔들 흔들 흘러내려가는 그 상자를 보며 눈을 감아도 보이는 아이와 눈을 맞추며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겠지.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나의 삶의 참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 나의 인생을 드립니다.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에 눈물이 흐르고 흘러 정처 없이 강물에 흔들 흔들 흘러내려가는 그 상자 보며 눈을 감아도 보이는 아이와 눈을 맞추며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겠지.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그가 널 구원하시리. 그가 널 이끄시리라. 그가 널 사용하시리. 그가 너를 인도하시리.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에 눈물이 흐르고 흘러.